김나박, 김나성이.
김나박이. 김나 김나성. 나성.
<laughs> 박이.
박 박이. <laughs> 김나성 박이.
김범수 나올까지 나왔는데 박, 박이 누구 있지? 박.
이 사람이 부르는 피구왕 통키 불러줄까?
응.
저 높이 올라 멀리 던져보자.
아. 박. 박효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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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효신.
뜨겁게 타오르는 정열의 불.
아버지가 살려주신 개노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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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노삼.
김나성 씨의 제안으로 사상 최초로 이상형 월드컵을 오프라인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은 녹화가 되고 있고요.
저것도 있어요. 그 맞추기도 있어요. 맞추기.
캐릭터 이름 맞추기요?
아, 그거?
그걸 알아야 맞추지.
뭐 아는 다 같이 아는 걸로 하면 되죠.
어, 이거 아는 거 하면 되지. 별다줄 어때? 별다줄.
별다줄?
어.
아니 이것도 있어요. 애니소 캐릭터 성별 맞추기 퀴즈.
어우, shit, the fuck.
아이, 지 같은 것만 골랐고.
별다줄.
별다줄. 쏘야.
소세지 야채볶음.
이거는
아, 자존심 상하네.
아이, 군대 군대 갔다 오면 다 아는 거지.
소세지 야채볶음.
아, 자존심 상하네.
아, 다행이다.
어, 맞아, 맞게 해주네요.
어.
어.
띄어쓰기 어 됩니다. 할만한.
할 말이 많지만 하지 않겠다.
오, 거의 엠지 세대예요 지금. 야, 정확히 맞췄습니다. 띄어쓰기까지 완벽해요.
아, 정말 이 정도는 뭐 기본이죠, 기본.
아, 우리 엠지 세대야, 우리.
젊게 살아야 돼. Young forty.
우리 서티예요, 우리 서티.
어?
투바투가 뭐야?
투바투?
저거 아이돌 이름입니다.
아이돌 이름이 아니야?
어.
투모로우 바이 투모로우 아닌가?
투모로우 바이 투까지 맞아요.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오, 맞아, 맞아. 어, 잘 알아.
투게더.
투게더?
어. 근데 멤버 얼굴 갖다 놓으면 이 사람이 투바투인지는 몰라.
아, 남성 아이돌.
어.
천재요, 천재.
행쇼.
행복하쇼.
행복. 행복하십시오.
<laughs> 행복하죠. 맞긴 해. 어.
행복하십시오.
어.
어.
김나박, 김나성이.
김나박이. 김나 김나성. 나성.
<laughs> 박이.
박 박이. <laughs> 김나성 박이.
정답입니다.
가수분들 아니야?
<laughs> 맞습니다.
그러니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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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난 모르지.
보컬 사인방.
김, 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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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가수다 나왔던 아저씨.
김건모.
아이, 말고.
맞, 맞긴 하지.
김범수, 나얼.
어.
김범수 나얼까지 나왔는데 박, 박이 누구 있지? 박.
박재범. 뚠 뚜든 뚠 뚠 뚜두두둔 뚜든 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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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매? 박 진짜 뭐였지? 근데 나 갑자기 까먹었어.
뮤지컬 많이 하세요 요즘. 지금
아,
아, 나가서 나오셨네.
안 나왔어. <laughs>
지금 그건 누구지?
모래먼지가 굉장히 좋아하는 가수입니다.
아,
이 사람이 부르는 피구왕 통키 불러줄까?
응.
저 높이 올라 멀리 던져보자.
아, 박, 박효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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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효신.
뜨겁게 타오르는 정열의 불.
야, 인트로 나왔다, 인트로.
이, 이.
<laughs> 이, 이 남았어요, 이.
이번 배.
<laughs> 이번 배.
이번 배. 이승철.
아, 잘하긴 하지.
세대가 좀 아래입니다. 저분들이랑 비슷한 세대.
하지만
없죠.
잘 인정할 사람.
나 그 하지마 없죠밖에 몰라.
이수, 이수, 이수씨.
이수, 아, 이수씨.
어.
김나박이.
김나박이.
철았다.
어?
철았다. 아, 이거 철았다.
철았다. 철았다.
철없다는 모르겠는데?
철았다.
그 저거예요. 요즘 아이들 말고 한 오, 오 년에서 칠 년 전 아이들이 하던 그 뭐 콘텐츠로 많이 했었어요, 이거.
좋은 뜻인가요? 나쁜 뜻인가요?
그 막 한참 어린이 유튜버들 많이 막 유튜브 콘텐츠 만들 때 저거 많이 했어요. 콜드스톤.
아, 철판 아이스크림 따라하기인가?
아,
철판 아이스크림인 거는 아는데 따라가 잘 몰라.
따라 만들기?
그거 따라하기 같은데?
따라하기.
따라하기가 좀 더 따라하기.
오, 정답입니다.
오,
예.
예.
저걸 줄여 부른다.
작붕.
아, 이거는 뭐
뭐 작화 붕괴.
장, 화, 붕괴겠죠.
만화를 보는 사람들은 다 알아야지 저거.
그렇죠.
좀 오래전부터 나온 말들이니.
이거는 뭐 영끌.
영끌.
영혼 끌어모으기 맞나요?
맞, 맞지 않나? 영혼까지 보통 이제 영혼까지 끌어모았다 막 근데 영혼 끌어모으기도 맞지 않을까?
까지.
그러면은 영혼까지?
되게 와우 저거 같다. 와우.
<laughs> 뭐 흑마, 흑마법사 스킬 같아.
영혼까지?
영혼까지.
정답 정혼.
오, 야, 인정해주네.
어, 인정해주네.
인심이 좋아. 자, 아쉽습니다.
영혼까지 끌어모으다.
현재까지 뭐 일사천리예요 지금.
그죠?
현시창.
현시창.
아, 이거
현실은 시궁창.
어,
너무, 이거 너무 우리 세대의 그 문제들인데.
난 몰랐어.
응.
난 그건 줄 알았어.
현시창.
현재 시장은 이회창. <laughs>
어, 이거 신한국당 세대예요? <laughs> 엠지 세대가 아니라 스생.
스시는 생선.
설마 스미마생이냐 저거?
맞긴 해.
아니지?
스미마생 같은데?
아, 생은 근데 어이잖아 그거.
응.
저건 나도 모르겠는데.
스시는 생선으로 만든다.
그걸 굳이 줄여야 돼?
모르지 나요.
철학타도 왜 줄였겠어. <laughs> 그냥 한 거지. 그냥 줄이는 거예요.
스, 스토리?
생동가스?
어, 스프 생돈가스.
배 터지는 <laughs> 생동가스.
스미마생 해보자.
모르면 어, 어 이거 힌트도, 힌트도 없어서 빨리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아, 스포츠 생활.
진짜 계열받네.
아, 저 과목 이름이구나.
과목 이름이네. 고등학교 과목 이름이네.
이건, 응. 이거는 설명 안 해놨네.
뭐 그냥 딱 보면 나오니까.
근데 우리는 저런 걸 배운 적이 없잖아.
그지?
꼬접, 꼬우면 접든가.
꼬우면 접으시던가.
꼬면 접어라. 아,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맞는 걸로 해야지 이 정도면은.
이거. 예, 이거는 맞습니다.
아, 이거는
꼬, 꼬접해. <laughs>
이게 우리가 지금 꼬접인데?
어.
실압근, 실전 압축 근육.
실전 압축 근육.
와, 역시 엠지 세대.
김나성. 김나성이지. 실전 압축 근육.
뚜따.
뚜따.
<laughs> 뚜따.
뚜따.
뚜껑, 저 뚜껑 따기 맞을 거야 저거. 그 정확히는 뚜따가 뭐 쭈, 요새 쓰는 쭈짜, 쭈짜이 그게 아니라 씨피유가 이렇게 있는데 그거를 직접 불법 개조해가지고 그걸 따가지고 또 발열을 더 줄이기 위해서
요즘 쭈쭈짜짜 우따짜 막.
아, 개 좋아하는.
어 그걸 뚜따 한다고 그랬어.
어.
아, 거기서 난 거구나.
뚜, 뚜껑 따이.
예. 따이.
따이.
<laughs> 뭘 자꾸 따. 어, 맞습니다. 씨피유의 뚜껑을 따버린 작업. 평타.
야, 야, 평, 평타는
평타 그냥 평타 아니야?
평타.
평타 아닌가? 일반 공격?
평균 타격?
평타라니까 줄임말이야?
평범한 타격?
평, 평균 타격? 평범한 타격?
평범한 평범한 타격이 좀 맞았나?
평?
어, 그러네.
오, 맞네요. 평범한 타격.
평범한 타격.
자, 빼박. 아, 빼박 켄트.
빼도 빼도 박도.
빼도 박도 못하다.
못하다.
빼박 켄트. 빼박 켄트 거의 한 십 년 전에 쓰였던 말인데.
그지.
이천십 년대 초반이라고 적혀있네.
예, 거의 뭐 아저씨 테스트예요 이거 지금 보니까.
만반잘부?
아, 이거 많이 나오죠. 만반잘부.
뭐가 많이 나와요?
많이 써요 이거.
처음 들어보는데 만반잘부가 뭐야?
티비 뭐 이런 데서 많이 써요. 유튜브에서도 많이 쓰고.
잘 부탁드립니다.
아, 만나서 반갑고.
뭔데? 반갑습니다. 만, 만나서 반가워요. 잘 부탁드립니다.
응.
만반잘부.
어? 별, 별걸 진짜 다
아, 잠깐
별,
줄이네.
엄, 엄마 엄마 좀.
별다줄. 엄전.
엄전.
<laughs> 엄전긴.
엄전.
엄마 전화 받는 김나성.
네, 여보세요. 언제 좀 됐고 친구들 있는 거 같아.
필사적으로 <laughs> 참 좀.
확대하지 마, 이씨. 오카방.
오카방.
오픈 카카오톡방.
나 일본어인 줄 알았어 지금.
어, 진짜네.
오.
오픈 카카오톡 채팅방.
야, 엠지의 완전 가뿐띠.
띠.
안 가뿐띠.
아, 가뿐띠.
갑자기 분위기 뛰는 뭐야?
띠껍다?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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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띠용 맞아?
어.
진짜네.
와,
맞다니까?
왜 띠용이야?
진짜 맞췄어.
띠용이니까 띠용.
고바순.
아.
고추바사삭 순한 맛.
어.
오, 순한 맛일까요? 순살일까요?
순살. 와.
와, 역시
어.
많이 먹어봤어.
<laughs> 야바순.
야바순.
디플.
디스 플러스지 뭐.
디즈니 플러스 아니에요?
아이.
예. 어, 다 맞네.
아, 다 맞네.
어, 다.
다, 다, 다 담배도 되고, 어, 디즈니도 되고, 디플러스 기아도 되네.
어. 이게 그 저기 다 취향에 따라 갈리는 거죠.
어.
샵지.
쥐장조잖아.
쥐샵이죠. 그건 쥐샵이지.
옛날에 많이 쓰이긴 했던 것 같은데 실제로 쓰이기보다는 그 방송국에서 많이 썼어요 저런 거. 뭐 이제 주부들이 나오는 토크쇼에서 많이 쓰였던.
정주희.
정쥐.
정쥐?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주합니다.
<laughs> 그래서 뭔데 이게?
저 힌, 힌트 가족 용어.
왜?
가족.
가족?
네. 가족을 지칭하는 용어입니다.
왜 가족이야? 쥐라서? 가족?
샵 뭐라고 읽어요?
샵지. 샵지라고 읽어요.
샵지가 맞아요?
줄여서 샵지예요. 이렇게 막 full name이 있는데 이렇게 빠르게 읽으면 저렇게 돼.
샵 샵지
시아버지.
개열 계열받네.
시아버지. 시아버지? 시아버지?
진짜 계열받네.
진짜야?
진짜네.
진짜네. 미친 거 아니야? 정말.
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역시 역시 아재.
청바지. 영포티 영포티.
영포티.
서티라니까 우리. <laughs> forty 아닌데 왜 자꾸 뭐.
곧 곧포티.
고트포티.
숨듣명
숨어 듣는 명곡.
왜 안 쓰세요?
맞아요?
<laughs> 의심하고 있어.
숨어 듣는 명곡? 어?
마이너한 노래 막 이런 거.
예, 블락카드 노래 같은 거.
인디 노래나 뭐.
예.
블락카 그 부끄러워요?
아이마스가 노래 같은 거죠. 대놓고 들어요 그러면?
엄외.
엄마 외출?
엄크 엄외?
엄마 외출 같긴 한데?
어, 엄마 외출.
아, 엄마는 외계인이구나.
엄마는 외계인이었네요.
아빠 아외일 수도 있죠.
어?
엄외 아외.
아외는 뭐야?
아빠도 외, 아빠도 외계인인 거지.
아빠도 외계인. 피콜로예요? 자홍동체네.
볼매.
볼수록 매력 넘친다.
음.
매력 있다?
과연? 얼, 얼, 알.
오. 알.
엠지의 완전.
성투, 성공적인 투자.
성투?
아, 이거 맞아요.
예, 예, 맞, 맞아요, 맞아.
맞아요.
오.
이거는
역시 투자의 달인.
투자의 달인, 주식의 달인.
예, 주달.
주달, 알못, 알지도
알못. 알지도 못어.
알지도 못하는 새끼들이.
못하는 놈?
알지도 못하면서. 알지.
알못들이, 알못들이라고 하잖아.
어, 알지도 못.
말딸 알지도 못하는 놈들이.
놈.
놈. 완전 맞네요.
존못싸.
못생긴 사람 같은데 못생긴 사람 아니에요?
존나 못생긴 사람?
종남. <laughs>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사, 어, 사람으로 안 보는 거죠.
못생긴 사물?
좋은데 못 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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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상 앞에만 줄인 거네요.
그럼 왜 줄였대?
별다 줄이니까. <laughs>
좋아하는데 못생긴?
사람?
모르겠다 이건 진짜.
어? 좋아, 좋아하는데 못생긴 사람. 이거 너 뭐야 그럼? <laughs> 헷갈려.
그러니까 약간 그거지. 어장관리가, 아니 어장관리는 아닌데 정말 사람은 좋은데 내 취향이 아닌 거야.
좋은 사람인데 못생긴 사람?
어, 얼굴이 내 취향이 아니야. 근데 사람이 너무 좋아.
그럼 좋사 못 사겠지?
좋아하다 못해 사랑합니다.
아.
우리 너무 찌들었나?
어, 우리 너무 외모 지상주의에 찌들었나 봐. 좀 못 사. 아니 근데 솔직히 약간 어감이 좀 이상하긴 해.
음.
조시랑 못이랑 같이 있으니까 이게 어감이 좀 거칠어.
음.
대형 방울토마토.
오?
어?
맞는 것 같은데? 대자?
대형이 있나? 대형 방울토마토가 있어? 방울토마토 같은데?
방토는 맞는 것 같은데?
대추.
아, 대추네요.
아, 아 대추 맛있긴 하지.
아, 까비. 까비 아깝송. 네카라쿠베.
뭐야 저게?
응?
네카라쿠베. 저거 회사 이름입니다. 네, 다섯 개가 다.
아,
회사예요.
아, 네이버, 카카오, 라네쿠.
라테크.
<laughs> 라데쿠. 라.
라? 쿠는 뭐야? 그러면
쿠. 요즘 진짜 많이 쓰는 거 쿠.
요즘 쿠 많이 써요?
진짜 많이 쓰죠 쿠 요즘.
쿠, 쿠 하세요. 쿠, 쿠.
배는 뭐인 것 같아요.
배틀그라운드. 요즘 핫한데?
핫하긴 하지. 어, 핫하긴 해.
어, 핫하긴 해.
배칠수.
언제 정말 실수야.
배칠수의 삼만 구천 꽃 배달.
어, 대기업이긴 하지. 어, 대기업.
Oh my god! 배칠수의 꽃 배달. 네, 네이버 카카오는 맞아 그러면?
아, 맞아. 네이버 카카오는 맞아요.
라는 뭐야?
아, 쿠는 쿠팡이구나.
아, 쿠팡. 배는 배달의 민족.
오.
배달의 민족.
그럼 라는 뭐야?
라는 좀 생각해보자.
그러니까 어플이네, 어플.
나 나도 헷갈려.
이게 어플이잖아.
인스타그램 아니고.
이 그 아마 어플이고요. 다른 기업 중에 하나랑 연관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연관 있긴 하지.
라프텔.
어, <laughs> 연관 있긴 하지.
어? 근데 라프텔이 저 사이에 끼는 것도 좀 웃기긴 한데.
고트긴 해. 아마 네이버일 거예요. 네이버랑 관계가 있나 일,
라인?
라이브 앱.
일본이랑 네이버가.
라인!
라인.
아, 맞습니다.
아,
네카라쿠베 이 다섯 가지의 기업을 묶어서 말하는 거고요. 이과생들이 선호하는 기업 다섯 개입니다.
이과 다 죽었으면.
끔살.
이과가 지금 우린 이 월드컵 할 수가 없어요.
끔찍히 살해.
끔살당하면 할 수가 없어요. 끔찍하게 잘해.
끔찍하게 살해.
와우겔, 와겔에서 유래된.
오답.
오답.
와겔이 거의 문화의 중심지야.
맞아.
라플리?
라뿔리? 라뿔리?
라플리? 아, 처음 듣는데 저건.
라뿔리?
라면 불기 전에 먹어라? 뭐 뭘까? 라면 불리기? 라면
라면 불리기.
왜 불려?
취향이 있나 보지. 이 힌트가 없으니까 이거 감을 못 잡겠네.
그 아니 그러니까
써봅시다. 이거, 이건 감이 안 잡힌다. 그냥 써야겠다.
뿔, 불리기.
불.
라면이 불기 전에 빨리?
라뿔빨 아니에요 그러면?
그 라뿔빨이지 왜 라뿔리가 돼?
라뿔, 라뿔빨.
라뿔빨이지.
라뿔전빨.
라뿔, 라뿔.
라 라뿔전빨이지 그럼.
아, 이거 오답이야.
아,
이거는 이거는 잘못했어 문제가.
아무튼 라면 불기 전에 내가 대충 맞았네.
네, 얼추 맞습니다.
음, 맞네.
확통.
확통.
확마.
<laughs>
확통이 뭐야?
확실하게?
확실한 소통.
오.
확실한 소통?
아닌가? 확통.
천박한 말 말했다, 씨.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잘라줄게 내가.
야, 담배 필 담배 필게 해봐.
아, 진짜? 진짜 잘라줄 거야?
편집해줄게.
진짜?
편집해줄게.
아예 꺼.
<laughs> 편집해줄게.
아예 꺼, 씨발.
나 왠지 알 것 같아.
껐어?
끄지는 않았어. 아, 말 안 하면 되지. 어.
아니 씨발 그러면서 맨날 쓰잖아 씹새야.
열, 열린 결말로 쓰, 아, 열린 결말로 쓰는 거지. 직접 네가 말한 거 아니잖아. 어, 너는 무죄야. <laughs> 무혐의야, 무혐의.
어, 확실한 통보. 아, 확률과 통계요?
아.
<laughs> 아니, 씨.
아 이거 우리 때도 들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교, 우리, 우리 교과서 없었어, 확률과 통계. 솔까말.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어. 아, 이거는 뭐 어, 많이 쓰는 거지.
오. 이천 년대 중반.
점메추 저녁
점메추.
저녁 메뉴 추천 좀 추천.
메뉴 추천.
좀비.
좀비.
종합.
종합 비타민.
맞을, 맞을걸?
어? 맞는 것 같은데?
맞네. 종합 비타민 맞네.
얼, 얼.
와. 젊어 젊어. 현경.
현경.
족경.
<laughs>
혐오스러운 안경. 맞나?
바로 족경, 족경 말해버리고. 마, 맞아 맞아 맞아.
맞겠지?
혐오 안경.
혐오 안경. 그지?
어.
족경. 닥치고 닥치고 눈팅 삼 일?
왜 눈팅 삼 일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디씨 막 다 욕하고 막 그러잖아.
어.
근데 거기서 안녕하세요 처음 가입했습니다. 그러면은 닭눈삼 자주 달았어.
어.
어, 닥치고 눈팅 삼 일만 하면 돼.
분위기를 보라고.
아, 삼 년이네.
여기는 삼 년이네.
아, 삼 일, 삼 일도 있네.
음. 중요한 건 꺾이지? 응?
그가 있는데요. 금화가 있는데요.
그랜드 마스터.
응.
<laughs> 주장번 꺾이자는 금화.
그만 뭐에 있어?
왜 그가 붙는 거지? 너무 근본이 없어졌는데 그가 붙어서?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그 마음이야? 설마?
아이, 너무, 너무 노근본인데 그거? 그가 붙으니까 이거.
아, 그냥 이렇게 하자.
그냥
나 용납 못해.
어. 중요한 건 꺾였는데도 그냥 하는 마음?
박명수 씨가 새로 만들어냈대요. 그걸 중꺾마를 보고. 맞는 걸로 합시다 이건.
응.
응.
늦었다고 생각할 때 가장 늦은 거니까.
띠부실.
띠부실이 띠부띠 뭐 전에
띄었자 붙였다. 띄고 붙이는 실. 맞네. 이게 띠부띠부실이잖아.
약간
우리의 추억을 해치지 말라고.
오뱅알.
오늘 방송 알찼다.
오뱅알,
오우.
오뱅창. 오.
사실 우리가 엿틀리면 <laughs> 좀 그렇긴 해.
<laughs> 우리가 우리는 맞춰야지.
어.
자격증 있는 사람들인데.
지문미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진짜 오래됐다 이거 줄임말은.
예.
안진마가 뭐야?
안진마가 뭐야?
마음?
또 마음이야?
또 저거야? 안 중요한 거는 진짜 마음이야? 뭐 이런 거야?
<laughs> 아, 모르겠어.
안진마가 뭐야?
말 이름 같아 무슨.
타치바나?
<laughs> 뭔가 그럴싸해 보이는 줄임말이라서 욕심이 나는.
그러니까. 아, 뭔가 힌트 같은 게 없으니까 되게 애매하다.
안진마.
음식 이름일 수도.
마약?
갑자기 확 딥해지는데?
안전한 진짜 마약.
그건 마약이 아니지 않아?
건강마약도 있을 수 있죠.
건강 마약.
유기농 마약. 안 찐다는 마인드.
안 진다는 마인드?
이천십, 오, 십오 년, 이천십오 년이래요?
아, 이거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어.
십 년이나 됐네요.
오, 실패.
실패.
싫어요 테러지 뭐.
오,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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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따.
반박.
반박.
반박이 반박이지 뭐.
반박이 반박 아니에요?
반대 바꿔 갑니다.
반대박, 반대 받고 갑니다.
반말 모드 박탈? 아, 에바다.
아, 반모, 반모 막 이런 거였는데 반박은 좀 그렇다.
반모박도 아니고 반박은 뭐야.
줄이고 줄인 거잖아.
누카력, 누가 칼 들고 협박하님?
누가 칼 들고 협박함?
누가 반박 틀리라고 협박함? 아, 인절손.
인절손. 인생 철 이거 출처 알아?
일방을 인생 절반 손해?
어.
어디인데 출처가?
예, 출처는 참고로 동인지에서 나옵니다.
아, 그래요?
어.
<laughs> 처음 들었는데.
땡땡의 맛을 이제 알다니 막 그러면서 인생 절반 손해봤어.
아, 그래요? <laughs> 진짜네요?
아, 그러네.
<laughs> 이럴 수가.
이거 어떻게 알았냐면요.
토미 월드컵.
토미 명대사 월드컵 하면서 다시 알았어요.
서성한.
아, 서성한, 서성한 씨.
아니지 않나? 서강대일 거야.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어, 이 라인일 거야. 서성한이. 서울대, 연고대, 서성한. 난,
난주택.
난 죽음을 택하겠다.
난 죽음을 택하겠다.
뗀떼데덴.
아, 그대가 이겼네. 뻥.
고지돈.
고구마, 치즈, 돈가스.
치즈, 돈가스.
끝.
으, 야.
야, 지금 상위 일 퍼센트예요. 삼십팔 개.
아, 엄청나네.
뭐
근데 저희가 뭐 한 두세 개는 더 맞아야 되니까.
어, 마, 마, 마우스 지진 난, 마우스 지진 났어요.
마우스 왜 저래?
어, <laughs> 역시 우리 엠지한 사람으로 밝혀졌습니다.
왜?
아버지가 사다 주신 개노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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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노삼.